자, 마케팅 클라우드의 이제 대표적인 4개 솔루션 더 있다고 하셨는데 <laughs> 오늘은 그중에 시간상 가장 대표적인 4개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서 어느 정도 각각의 특징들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감을 좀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 가지 도메인들도 있을 것 같고 활용하는 측면 한번 좀 준비를 해 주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B2B와 B2C 이제 비즈니스 모델별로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지 대표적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근데 그 전에 먼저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별로 정해진 솔루션은 없다는 걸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하지만 B2B와 B2C가 고객의 입장에서 이제 일반적인 성향 차이라든지 기업이 고객에게 다가가는 방식과 채널이 좀 다른 점에 입각해서 저희가 보다 적합한 솔루션을 추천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B2B 기업의 고객 경우에는 비즈니스 수익 개선을 목적으로 하고 있죠. 마케팅은 기업 고객과의 관계 구축을 통해서 잠재 고객을 생성하고 육성하는 것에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는 MCAE를 B2B에 좀 적합하다. 그래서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네.
반면에 B2C 기업은 B2C 기업의 고객은 자신의 삶을 개선하고 싶어 하시고 마케팅도 이에 맞춰서 감성적이고 고객 맞춤형의 홍보를 하게 됩니다. 다양한 고객 채널에 긍정적인 고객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컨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맞춤형 마케팅을 하실 수 있도록 MCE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없지만 대략적으로 이런 형태의 유형에는 MCAE, MC 이렇게 제안을 해주신다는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B2B 비즈니스 모델에서 MCA가 어떻게 마케팅 자동화를 구현하는지 직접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좋습니다.
네.
네.
이번 시연의 시나리오는 마케팅 클라우드 웨비나를 메일로 홍보하고요. 그 웨비나를 신청한 고객에게 일정을 상기시켜드리고 참석한 이후에 설문조사까지 이 일련의 모든 마케팅 활동을 자동화하는 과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 화면을 그대로 썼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네.
네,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마케팅 클라우드 웨비나 참석 신청을 받을 양식이 포함된 landing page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landing page에 기본 정보를 입력을 하시고요. 폴더나 캠페인 지정하시고 네, Next를 누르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고객이 직접 정보를 입력하셔서 웨비나 신청을 하실 수 있는 양식을 만듭니다. 네, 양식의 기본 정보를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고객에게 받을 데이터의 항목을 만듭니다. 어떤 이름이라든지 회사, 그리고 연락처 이렇게 받으실 항목들을 만드시는데요. 기존에 나와 있는 것들을 변경하셔 쓰실 수도 있고 새로 추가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그 항목을 만드신 이후에 drag and drop으로 순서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이 웨비나 신청을 완료하시면 자동으로 신청 완료되었다는 확인 메일을 발송할 수 있도록 completion action이라는 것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고객이 최종적으로 신청하기 눌렀을 때 자동으로 발송이 되는 메일입니다. 그 이후에 landing page의 디자인이 될 레이아웃 template을 선택하는데요. MCA에서 제공하는 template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 자체적으로 만든 레이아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들었던 레이아웃을 한번 선택해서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던 레이아웃이 나오면 콘텐츠를 자유롭게 편집을 하십니다. 링크도 넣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확인하신 이후에 최종적으로 landing page 제작을 완료합니다. 사실 굉장히 심플하죠.
네.
네.
이렇게 쉽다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다음에는 이메일을 만듭니다. 이번에는 landing page에 링크가 담긴 웨비나 홍보용 이메일을 만드는데요. 먼저 이제 template부터 만들어요. 기본 사항을 적고 나신 이후에 template을 선택하는데 landing page보다는 이메일에서 제공하는 template이 훨씬 더 다양해요. 그래서 따로 그 디자이너가 없으시더라도 제공되고 있는 template을 통해서 이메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네. 여기에서 이메일 안에 있는 template에서 이미지를 바꿔 넣으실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텍스트를 변경하셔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subject에는 고객이 직접 받으실 이메일의 제목을 입력하세요. 네, 여기에서 Save Draft 하면은 이메일이 만들어집니다.
네.
굉장히 이것도 간단하죠?
그러네.
<laughs> 네, 다음으로는 그러면 마케팅 자동화 시나리오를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웨비나 홍보 메일, remind 메일, 그리고 최종 설문조사를 보내는 전체 과정을 자동화하는 건데요. 시나리오의 이름을 기재를 하고 여기 저희 받으실 대상과 처음 보낼 이메일을 보내실 시간대를 설정을 하세요. 비즈니스 시간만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첫 시나리오인 웨비나 홍보 이메일을 보내기 위해서 액션에서 그리고 이메일 보내기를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이메일 선택하시고 언제 보낼 건지 일정을 선택해 주십니다. 네, 다음으로 이메일을 오픈한 경우와 오픈하지 않은 경우를 이제 분기를 시켜주는데요. 트리거를 선택을 하셔서 이메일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어느 시점에 내가 이 사람이 이메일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분기시켜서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읽은 것과 읽지 않은 상황들을 분기해서 관리를 하겠다.
네, 맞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landing page에서 아까 만들었던 양식에 정보를 기입하시고 신청을 하셨는지 안 했는지 여기에서도 분기를 또 시키실 수가 있고요.
네. 아,
만약에 신청을 하셨다면 그 실제 웨비나가 있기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remind 메일로 언제 이메일 그 웨비나가 있습니다.
그래야겠죠.
설명을 하고 그리고 실제 고객이 참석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에 따라서도 또 뒤에도 다른 여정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네.
만약에 이메일을 오픈 안 하셨다라는 시나리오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이메일을 보내봅니다. 제목을 변경해서 보내실 수도 있고요. 그 이후에 이메일을 열으셨다면 아까 오른쪽에 저희가 만들었던 것과 같은 동일한 시나리오로 계속해서 이제 마케팅 자동화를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메일을 두 번째 보냈는데도 읽지 않으셨어요. 그럼 이분은 정말 웨비나에 관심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따로 태그를 달아서 시나리오를 종료를 합니다.
네. 그러겠죠. 아, 별도 관리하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 만들고 나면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어,
실제 우리가 시작하는 날에서부터 고객이 이메일을 오픈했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웨비나를 신청하셨고 리마인드 메일을 받은 이후에 실제 신청하셨다는 데이터가 이제 들어가는 시점에서 그 데이터가 있다, yes로 넘어가셔서 태그를 붙이고 설문조사 이메일까지 최종적으로 며칠 정도의 소요가 되는지까지 확인하시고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어, 네.
네, 이게 완성이 되시면 이제 스타트 누르면 마케팅 자동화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네요.
네.
네.
네, 이렇게 MCA의 시연 영상은 요 정도까지 저희가 보여드릴 거고요.
알겠습니다. 말씀 시연 영상을 보니까 제가 그걸 <laughs> 저런 과정들을 사실 다 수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 날짜 하루하루 보시면서 캘린더에 표시해 놓고 이 날짜에 이메일 보내야지, 이 날짜에 뭐 해야지라고 하시는데 이런 부분을 다 한 번에만 해 놓으시면 영화 보듯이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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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실제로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고, 그러니까 관련돼서 이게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그 이후의 액션들을 어떻게 처리할지는 사실 그냥 손 놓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마케팅 전략을 정말로 구현할 수가 있다라는 보시죠.
네.
빠짐없이. 네.
그동안 보지 못했던 고객의 어떤 여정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생긴 거네요, 이제 진짜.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볼 수 있는 방법들도 없었고, 볼 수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다 언제 다 세부적으로 담당자가 그걸 처리를, 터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 이메일을 읽으셨던 부분이 나오신다고 하면 또 그분의 데이터를 또 가지고 와서 또 그 다음에 또 할 작업들을 계속해서 연결하시는 부분이 많은 리소스가 필요하셨을 거예요.
네. 한 번 쓰시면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이렇게 편리한 거를 한번 쓰신 이후에는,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처음에 접근하기가 이렇게 허들이 좀 있지만, 한번 쓰고 나면은 돌아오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다른 시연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 B2B가 아닌 B2C 모델에서 MCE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시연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이번 시연은 신간 책이 출시가 됐는데 이제 이걸 고객한테 홍보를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근데 고객이 선호하는 채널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마케팅 자동화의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출판사 대표님한테 알려드려요.
네, <laughs> 타겟 고객을 먼저 만드는데요.
네.
신규 발간한 책을 홍보할 타겟이 될 고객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먼저 고객 데이터를 가지고 옵니다.
음.
그리고 그것을 필터를 이용해서 저희가 한번 이제 이렇게 고객 세분화를 해볼 건데요. 기존에 될 항목들을 가지고 옵니다. 나이대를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네, 뭐 우리는 20대에서 50세 이하에 있는 분들에게만 보내겠다.
음.
그러면 나이 설정하시고, 그리고 뭐 관심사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저희가 데이터에 가지고 있는 어떠한 항목으로도 기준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네네네. 음.
네, 이렇게 그 기준을 만드신 이후에 AND와 OR 조건을 활용하셔서 고객 세분화 타겟을 만듭니다.
네. 되게 직관적으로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타겟을 설정하고 나서 이제는 콘텐츠를 만들어 볼 텐데요. 타겟에게 전달할 메시지, 즉 이제 콘텐츠 같은 경우 이번에는 이제 이메일을 예시로 보여드릴 건데요. MCE도 동일하게 MCE처럼 템플릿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공하는 템플릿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직접 레이아웃을 제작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이미 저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메일이긴 한데요. 여기에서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왼쪽에서 보이는 것에서 미리 올려놨던 이미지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이미지들이 이제 먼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좀 쉬운 게 있으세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를 좀 더 넣고 싶다. 그러면 이제 왼쪽에서 컨텐츠에서 가지고 오는 것도 가능하세요. 한번 지금 보시면 이미지 블럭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가 새로운 이미지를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원치 않으시면 이렇게 delete 하셔가지고 직관적으로 컨텐츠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컨텐츠가 준비가 되시면요. 고객 여정을 만드는데요. 여정을 만들 때는 여기 Journey Builder라는 곳에서 만듭니다. 이 여정의 특징은 저희가 고객이 선호하는 채널로 고객의 수신 동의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책 홍보 메시지를 전달을 할 텐데요.
네.
먼저 타깃 데이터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스케줄을 설정을 해주는데요. 타깃 데이터를 먼저 설정을 한 이후에 그리고 스케줄을 설정을 해줘요.
네.
한번 이 여정을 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반복할 것인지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음.
다음은 Decision Split이라는 항목을 가지고 와서 고객의 여정을 분기시켜줍니다. 카카오톡 수신 동의 여부에 따라서 이제 여정을 나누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기준이 될 항목을 선택을 해줄 건데요. 여기 기준이 될 항목을 동의를 했는지 동의를 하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가지고 옵니다.
네.
여기가 true라고 되어 있을 때만 이제 동의하는 여정으로 갈 수 있게끔 저희가 다 설정을 한 상황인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drag and drop으로 여정을 만드시는데 완성된 여정을 보시면 카카오톡 수신을 한 고객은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발송이 될 거고요. 수신 동의를 하지 않은 고객 같은 경우는 1시간 뒤에 이메일을 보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아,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메일을 오픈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다시 또 고객의 여정이 분기되도록 지금은 저희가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여정을 만들고 나시면 이제 유효성 검사를 해요. validate를 통해서 여기가 저희가 만든 부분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검사를 해줍니다.
네.
그리고 테스트를 통해서 각 고객의 수신 동의 데이터에 따라서 제대로 여정이 가는지, 네, 오른쪽으로, 위쪽으로 가는지 아래쪽으로 가는지 이건 다 모두 데이터에 따라서 이게 분기가 나누어지는데요.
아, 네.
네, 이런 부분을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보시면 지금 왼쪽에 있는 데이터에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과 여정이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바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고객의 데이터에 입각해서 고객의 여정을 개인화시킬 수가 있고요. 이렇게 테스트를 완료한 이후에 activate를 하시면 마케팅 자동화가 실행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 이것도 신기하네요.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네. 근데 이와 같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에 따라서 솔루션을 활용하시기도 하시는데요. 근데 사실 고객의 라이프 사이클에 따라서 마케팅 클라우드 그 솔루션을 통합해서 활용하시는 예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각 솔루션의 강점을 고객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서 활용하시면은 고객 여정 전반에 걸쳐서 개인화되고 연결된 경험을 제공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초기 인식과 조사 상호작용 단계에서 MCA를 활용하시고 잠재 고객을 생성하고 육성하고 상호작용 단계에서 보다 더 다양한 채널로 개인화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 하시면은 앞에서는 MCA, 그래서 조금 뒷단계에서는 MCE하고 MCP를 같이 활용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니면 아예 처음서부터 세 개의 솔루션을 다 활용하시면서 고객을 관리하고 개인화 마케팅을 하시는 고객도 있으시고요. 이 모든 솔루션에 이제 데이터 클라우드가 들어가게 되면은 더욱 데이터적으로 강력한 발판이 마련이 돼서 네, 효과적이고 좀 더 데이터 기반의 마케팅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죠.
알겠습니다. 아까 보여줬던 그 여러 가지 마케팅에 관련된 플랜들도 템플릿 같은 것들 제공해 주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세팅하기에는 이제 노하우가 쌓여 있지 않으니까 뭔가 다 세분화된 어떤 제대로 된 전략을 세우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 그럴 때는 각각의 어떤 도메인이라든지 어떤 상황에 맞춰진 템플릿을 이용해서 일단 적용해보고 조금 더 세분화해서 자기 회사나 어떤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뭔가 디테일하게 개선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마케팅 클라우드를 도입하시고 나셔서 바로 사용하세요라고 하진 않아요. 저희가 컨설턴트들이 이제 다 이제 투입이 돼서 우리 고객님의 사용하고 계신 지금 마케팅 패턴을 보고 이러한 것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샘플 같은 이제 시나리오를 같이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먼저 사용해 보시면서 제일 처음에 작게 이제 심플한 걸 사용하면서 아, 이거를 여기다 더 넣으면 좋겠구나라고 이제 발전해 나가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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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담당자들도 그런 스킬이라든지 어떤 방법들에 대해서 계속 skill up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어떤 캠페인이나 디지털이든 뭐 marketing이든 아니면 영업이든 case by case로 어떤 때는 이렇게 하고 어떤 때는 저렇게 하고 이게 잘 됐는지 어떤지에 대한 데이터도 없고 또 한번 해보고 해보고 아 해보니까 잘 되더라 이런 식으로 주고 네네 느낌적인 느낌으로 직감 같은 걸로 해서 계속해서 업무들이 반복되는데 실제 이런 데이터가 쌓여야지 이런 방법들이 쌓여야지 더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느낌적인 느낌. 네. 네. 맞습니다. 사실 마케팅 클라우드 그렇고 마케팅 자동화의 핵심은 데이터예요.
네, 네.
네.
사실 데이터 데이터 중요하다는 건 잘 알지만 아, 이게 쉽지 않거든.
네. <laughs> 맞습니다.
맞아요.
네.
야, 이게 실제 시연하는 과정들을 보니까, 아, 이게 정말 필요하겠다. 그리고 생각보단 직관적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방법들 조금 익숙해지면 금방 배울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래요.
그런 어떤 그 트레이닝 과정들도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교육만 따로 나가서 진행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네, 네, 네.
하시다가 좀 더 도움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알겠습니다.
네.